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놓고 심한 자책과 잠 못 이루는 그 밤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었을 때 새벽같이 달려옵니다. 달려와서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다리오 왕이 사자굴로 새벽에 일어나서 급히 사자굴로 달려 들어갔습니다. 왜 달려서 갔을까요? 왜 달려갔을까요? 다니엘이 살아있을 것이라는 기대감, 그 기대감이 있었던 겁니다. 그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정말로 참으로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면 구원해 주셨을 것이다 하는 그런 어떤 기대감이 있었던 겁니다. 만일 그 다니엘이 살아있다면 자신이 이제 할 수 있는 일, 그것은 다니엘을 이제 그 사자굴에서 꺼내는 일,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일을 하도록 새벽에 달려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그가 이렇게 말하죠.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굴에서 능히 너를 구원하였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왕의 이 심리의 변화를 좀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20절 초반절에 보면 다니엘이 둔 굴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이 굴 앞으로 다가오기 전에는 기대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새벽에 달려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만약에 살아계신다면 이 다니엘을 구원해냈을 것이다, 살렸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봉인된 사자 굴을 보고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슬퍼졌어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의 믿음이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문제를 가지고 열심히 기도할 때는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런데 현실의 문에 딱 들어서면, 그 앞에 딱 서면, 사자굴 앞에 딱 서면, 봉인된 그 사자굴을 보면 순간 슬퍼져요. 안 될 것 같아요. 죽었을 것 같아요. 기대를 가지고 새벽에 달려왔는데. 그래서 그가 뭐라고 그러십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그랬습니다. 갑자기 슬퍼졌어요. 기대감이 사라졌어요. 슬퍼진 거예요. 그러나 그 슬픔은 여전한 기대를 또한 함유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대는 어떻게 표현되느냐? 이렇게 표현돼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멋지잖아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이래요. 이 다니엘은 자기의 종이 아니랍니다. 하나님의 종인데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래요. 그렇게 불러요. 그 막혀진 봉인된 총리들과 자기의 인장이 찍혀진 그 벌을 보면서 갑자기 슬픔이 다가오지만 그러나 그의 믿음으로, 그의 기대로 그 기대감은 사라지지 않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그렇게 외칩니다. 사자굴을 향해서. 아마도 그 사자굴을 두 손으로 팍 부딪히고 있겠죠. 잡고 있겠죠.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외칩니다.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였느냐? 그가 묻는 거예요. 슬픔 가운데 슬픔과 기대와 소망과 실망과 이런 모든 감정들이 섞여서 그 앞에 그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느냐고 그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보면 사자굴을 만나면, 사자굴에 들어가면 끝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더 이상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의 하나님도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까지 하나님이지, 내가 사자굴에 던져진 후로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할까? 그걸 우리가 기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까지 막 부르짖고 외치고 소리 지르고 금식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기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믿음에도 불구하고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우리는 슬퍼진단 말이에요. 좌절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자굴 안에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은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사자굴에 달려와서 외치는 이 다리오 왕을 향해 놀라운 음성이 들립니다. 감격적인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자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아니라 21절에 보면 다니엘이, 놀랍지 않습니까? 살아있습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컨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가 살아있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이 살아있어요. 새벽에 달려갔더니 그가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대 속에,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 대학에 떨어지면, 취업에 실패하면, 결혼에 실패하면, 사업에 실패하면 우리는 인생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시험 보기 전에, 취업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사업하기 전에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현실이 되어버렸어요. 실패했어요. 그것이 내게 주어진 현실이 됐어요. 대학에 떨어졌고 취업은 안 됐고 결혼은 실패했습니다. 사업은 망했어요. 그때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불의의 사고를 당했습니까? 끝이 아닙니다. 엄청난 문제를 만났습니까? 끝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런 사자굴과 같은 인생을, 그런 상황을 만났다 할지라도 믿음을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사자굴 안에 있어도 하나님은 거기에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사람들은 우리 인생을 향해서 너는 끝났어. 너는 모든 것을 잃었어. 너는 이제 앞으로 일어설 수가 없어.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아멘. 요즘 여러분, 우리들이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의 능력을 바라볼 때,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사람들의 도움으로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풀어낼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결코 이제 그런 은혜를, 그런 일을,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미 사자굴에 들어왔으면 체념하는 것이죠. 그냥 현실을 받아들이고 어려움을 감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렇습니까? 우리는 사자굴 안에 들어왔으면 하나님은 더 이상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그런 무능력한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자굴에서 우리를 더 깊이, 더 은혜, 더 큰 능력으로 만나주십니다. 그 사자굴에서 우리의 인생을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부르짖었던 그 기도로 사자굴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거기에서 다니엘이 살고 거기에서 우리가 사는 겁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2절에 나의 하나님이, 내가 섬기시는 살아계시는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얼마나 놀랍습니까? 들어갔더니 하나님이 이미 일하셨어요. 사자의 입을 봉해버리셨어요. 감히 다니엘을 해하지 못하도록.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자굴에서 다니엘이 어떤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역사하여 주셨습니까? 다니엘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나의 하나님이 이미 벌써 그의 천사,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이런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은 사자보다 더 강한 천사를 보내셔서 지키셨습니다. 사자가 정말 모든 것을 끝내버리는, 우리의 뼈를 끊고 부러뜨리고 우리의 살을 먹고 모든 것을 끝내버릴 것 같으나 그 사자보다 더 강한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사자를 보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던져진 사자굴에서 사자를 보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사자가 있는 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런 우리가 사자를 볼 때, 사자를 만날 때 우리들은 늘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 사자를 빨리 제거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사자를 빨리 없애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정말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자를 없애기보다는 그 사자보다 더 큰 능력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 사자보다 큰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자와 다니엘이 공존해요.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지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것을 보게 하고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준 이 믿음, 사자가 곁에 있어도 상관하지 않는 믿음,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전혀 요동하지 않는 그 믿음. 지난주에 우리가 확인했지 않습니까? 그가 사자굴에 던져지기까지 한마디 말이 없잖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왜요? 사자굴에 던져져도 구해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니들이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보다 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줄 거니까 걱정 근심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굴 안에 있다고 해도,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전혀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윗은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있었잖아요. 어떤 이유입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굴 안에 들어가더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자굴에 여전히 갇혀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미 문제는 끝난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을 때에 우리는 사자굴 안에서 사자처럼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삶에, 우리 인생에 위기가 왔다면 그 위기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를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자 곁에 있다는 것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자굴에 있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사자의 입을 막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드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음을 경험하고 이 왕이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기뻐해요. 23절에 보십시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음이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이 살아있음을 확인한 이 왕은 속히 매우 빠르게 다니엘을 그 굴에서 건져 올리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다리오 왕이 왜 즉시 다니엘을 건져내도록 합니까? 그들에게는 한 가지의 법이 있어요. 뭐냐면 사형을 내렸잖아요. 죽음의 형벌을 내렸잖아요. 근데 그 형이 집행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있으면 그들은 어떤 거냐면 이 사람은 무죄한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해요. 판결을 해요. 그래서 그 죄에서 사해지는 거예요. 지금 이 왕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살아있잖아요. 사자굴에 던져진 사형이 집행됐잖아요. 그런데 살아있는 거예요. 또 다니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22절에 나의 무죄함이 그의 앞에 명백하다라고. 나는 정말 무죄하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거예요. 내가 살아있잖아요. 죄인이었으면 죽었을 텐데. 그래서 이와 같은 일반적인 판례에 의해서 이 다리오는 빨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건져냈더니 올려왔더니 몸이 조금도 상한 것이 없어요. 다친 부분이 조금도 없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네, 그렇습니다. 사자굴 안에서 아무 피해를 입지 않고 어떤 상책이 하나 나지 않고 안전하게 그의 몸이 지켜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그 믿음 때문인 것입니다. 그가 사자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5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이것이니라. 믿음. 아멘, 할렐루야. 오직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까요? 이 총리 세 사람을 세우잖아요. 120 방백에. 그래서 이 세 사람인데 한 사람은 다니엘이고 나머지는 그 두 사람인데 이게 총애를 받는 것이 다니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시기해서 다니엘을 없애려고 그렇게 모의한 거 아닙니까? 근데 약점을 찾았던 약점이었고 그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계략을 세운다면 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30일 동안 기도를 금하는 금령을 내리게 해서 다니엘을 이제 모략하고 그를 이제 죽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켰죠. 여전히 기도했죠. 그렇게 세 명이 이제 싸우게 됐습니다. 이 싸움은 생명을 건 싸움이에요. 왜요? 왕을 지금 사이에 두고 그들이 벌이기 때문에, 왕 가지고 지금 왕을 움직이게 해서 벌이기 때문에 누군가 실패한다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처음에는 이긴 것 같습니다. 왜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으니까. 그런데 그들이 깨닫지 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걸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그 승리의 결과가 어떻게 옵니까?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두 총리가 졌잖아요. 결국은 졌어요. 그래서 이 왕이 그들을 끌어오게 합니다. 그런데 처참한 결과를 그들이 가져가게 되죠. 그들을 그들의 처자와 아내와 자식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완벽하고 완전한 승리, 다니엘에게 주어진 겁니다. 처음에 그들이 이긴 줄 알았죠. 이긴 것 같았습니다. 그들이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축제의 밤을 지내지 않았겠습니까? 왕은, 다리오 왕은 잠 못 이루고 금식하고 오락을 금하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자책하고 있는데 이들은 자기가 승리했다고 이겼다라고 잔치를 벌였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기분 좋은 아침, 굿모닝의 아침을 그들이 맞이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들이 당한 것이죠. 그들은 깨달았죠. 다니엘은 죽지 않았다. 그리고 다리오 왕이 분노하고 그들을 모략한, 다니엘을 모략한 그들을 사자굴에 던지는데 그의 처와 자식들까지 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맹렬한 분노가 있었느냐? 누구의? 하나님의. 땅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다 부러뜨려 죽이 다 먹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께서 역전의 하나님, 믿는 우리들에게는 능치 못함 없으신 그 하나님이 비록 우리들이 당하는 것 같으나 결과를 두고 보면 우리의 승리예요. 믿음이 승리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이 사자굴에 던져지고 다니엘을 통해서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뭐냐면, 그래, 너희들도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니? 우리는 너무 막 급변해요. 좋을 때는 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것처럼, 그런데 조금의 어려움이 오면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급변해요. 너무 좋았다가 너무 떨어졌다가. 그런데 이 다니엘 보십시오. 요동하지 않아요.
그런 모함을 받고 있어도 움직이지 않아요. 문 닫고 기도할 수 있는데 문 여전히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 그가 기도하고 있더란 말이죠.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다니엘을 통해서, 이 사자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우리의 인생에서 사자굴에서 벗어나는 방법, 그것이 무엇이니? 오직 믿음이라는 거야. 사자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삶. 그것을 우리가 단지 이 다니엘의 삶을 속에서, 이 기록 속에서 읽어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 속에서 이런 믿음으로 사람들이 다 끝났다라고 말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는 끝났다라고 말할 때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 그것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나게 됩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사자굴과 같은 그런 절망스러운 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자굴이 절대 우리를 침몰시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텐데 하나님이 그 기적의 주인공으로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일으키시고 나를 세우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방법이 없다고 절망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아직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이며 진정한 방법이 되심을 증명하는 삶, 우리들의 삶 속에서 바로 그 증명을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니엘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때 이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바라보고 있던 다리오 왕, 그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26절로 27절을 보십시오. 그에겐 변화가 나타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했는데 변화가 안 나타날 리가 없지요. 자, 그래서 26절에 보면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다리오 왕입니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 다음 27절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이 다리오 왕은 전국의 조서를 내립니다. 전국의 조서를 내려요. 이 조서는 아마도 다니엘이 아마 그런 마음을, 그의 마음을 움직이게 했겠죠. 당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은 다리오 왕입니다. 그러나 이 다리오를 움직이는 사람은 다니엘이었습니다. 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이 다리오에게 왕이여 온 백성에게 이걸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한 영향력을 다리오에게 끼치고 다리오는 그래 맞아. 너의 하나님은 살아계셔. 온 백성이 이를 깨달을 필요가 있어. 온 백성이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어. 조서를 내리는 겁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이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괜찮을, 이런 일이 그 일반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이방의 왕, 그것도 최강국 아닙니까? 그 왕이 이런 조서를 내리는 거예요. 이 마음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정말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강하고 힘이 있을 때 감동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약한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일어날 때 그때 영향을 받아요. 다니엘이 강하여져 있을 때 이 다리오 왕이 그렇게 감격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가장 약해졌을 때, 죽음에 처해졌을 때, 그때 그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자비와 긍휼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난 것을 보고 다리오가 엄청난 감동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높이 날아가고 있을 때 사람들이 감동하는 게 아니라 다 추락했을 때 다시 일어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감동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이 다니엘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고 역사하는 것을 바라본 이 다니엘은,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보다 더 흥분합니다. 그래서 혼자만 알고 있기에 너무너무, 이건 내가 나만 알고 있을 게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 온 나라에. 물론 다니엘이 그렇게 조서를 내리면 더 좋겠죠. 뭐 이런 얘기는 했겠지만 그 이전에 이 다리오 마음 가운데 이 하나님을 전하고 싶은 이 놀라운 능력, 살아계신 신, 그 하나님을 전하고 싶은 이 마음이 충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 조서를 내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조서의 내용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어디서 신학을 배운 사람보다 더 정확하게, 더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마치 어떤 시편에, 다윗의 어떤 시편을 읽는 듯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정확하게 표현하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고백을 보게 됩니다. 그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해야 될 분이다.
신학 용어로 말하면 경외해야 할 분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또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죽어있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분이고, 어떻게 이걸 느낄 수 있을까요? 이 한 번의 사건으로. 그가 완벽하게 하나님을 인식해요. 의식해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이런 놀라운 고백이 다니엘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이 다리오 왕은 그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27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그의 고백입니다. 이 조서는 곧 그의 고백입니다. 27절에 보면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고백해요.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시는 분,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하늘에서 폰만 잡고 계신 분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역사와 능력으로 함께하시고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는 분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경험했던 것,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신 것. 사자굴에서 그냥 죽어버렸다면 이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았겠죠. 사자굴에서 아무 문제도 없이 그가 걸어 나왔기 때문에 이 다리오 왕은 이렇게 감격하고 감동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지금 우리의 현실 속에서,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그 내 현실이 지금 나는 사자굴이다 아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에 있든 살아계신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삶, 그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지금 사자굴이니까 보여줘야지, 이게 아니고 내 일상적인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 하나님의 그 역사, 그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삶. 그래서 내 앞에 어떤 것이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사자굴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자굴의 안에 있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사자의 입을 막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 그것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자굴의 결론이 28절입니다. 28절을 보십시오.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 다니엘을 말할 때에 이 다니엘이라고 합니다. 이 다니엘, 이 다니엘. 사자굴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자의 입을 막은 바로 그 다니엘. 사자의 입을 막은 다니엘이 바사왕 고레스 시대까지 형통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니엘이 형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이처럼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이런 다니엘이었기 때문에, 이 다니엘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어로 보면 다니엘이, 그리고 여기 빨간색의 가로 속에 그래서가 있잖아요. 이 단어가 원어는 있다고요. 우리의 번역에선 빠졌지만 다니엘이 그래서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래서의 믿음이 뭡니까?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의 믿음과 사자굴 속에 들어갔을 때, 던져졌을 때 믿음이 변하지 않았어요. 거기에 흔들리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왕 고레스 왕의 시대에 그가 다니엘이 형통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 형통, 바로 우리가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사자굴에 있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사자굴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나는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사자굴 안에 있다 할지라도 놀라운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믿음의 삶을 보여주는 사람. 그래서 그 사자굴에서 하나님이 내 현실 속에서의 내 사자굴은 여러분 다양하잖아요. 그 사자굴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는 끝났어 라고 말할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아무리 무섭고 두려운 사자굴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것을 통해서 내가 기적의 주인공이 될 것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삶이 되어질 것을 믿고 사자굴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선언하십시오. 사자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거보다 더 센 사자를 보내주실 테니까요. 그리고 그의 입을 봉해버릴 테니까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견고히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가지고 있는 믿음과 사자굴 속에 들어가 있을 때의 믿음 흔들리지 말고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서 이 다니엘처럼 형통의 삶이 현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